무한계랑 제2계량을 공략하겠습니다. 로레이랄의 <coughs> 잠깐만요. 제가 좀 목소리가 로레이랄의 기계병사입니다. 랩대는 22에서 25대로 토탈 경험치는 16,800을 줍니다.
そう。
여기는 잠깐만, 32가 6 정도 되면은 26까지는 잡을 수가 없네. 여기에서는 25까지는 있으니까. 거진 이제 랩대가 32가 최대. 누구 한 명을 저걸로 보내야 되는데? 아르디아 너 필요 없어. 그래, 야파가 필요했지. <clears throat> 아즈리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좀 저걸 시켜줄 거예요, 제가. 여기서 활약은 안 할 거고 그냥 방해하지마!
邪魔をするな。
애들을 올리기 위한 떡밥용.
行くよ
간다고. 혓. 아, 그리고 여기에서 P 유닛은 얘입니다. 얘가 누구였더라? <coughs> 마귀 닌자. 투척 아이템을 장비하고 있고, 여기에서는 이제 애들이 다들 물리 방어력은 강해요. 기본적으로 마법 방어력, 마법 공격으로 가시면 좋긴 좋지만은 그렇지 못할 시에는 그냥 가주세요. 이것 봐요. 마로르가 지금 갔는데도 얘 물공, 얘는 지금 완벽하게 어중간한 캐릭이라서, 그러니까 이거 세 턴 동안 나와주세요. Attack up 시키고, attack up 시킴 스칼렛의 위력은
食らいなさい。
아더! One kill.
그리고 이쪽으로 가고. 마루루가 좀 체력이 낮은데 이거 어떻게 커버하지? 그리고 야파나 이제 카일은 양쪽으로 가서 가면 되고, 요렇게만 나눠 놓으면 될 거예요 아마. 랩대가 높으면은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낮으면은 이제 신경 써야 되죠. 저걸 못 피해? 아, 모르고 나왔는데 회피 좋았어. 야도씨 괜찮아 넌. 기계병사들이 워낙 이제 물공이 높아가지고 좀 껄끄러울 때가 많아요. 또 공격이다. 회피! 에이씨, 거기서 회피를 안 하네. 제 같은 경우는 아즈리아로 잡을 수 있겠다. 잡을 수 있나? 아, 6이구나.
邪魔をするな。
잡다가 내가 당해. 자, 게레게레 썬더. 진짜 게레게레 썬더보다 강한 게 있나? 다행히 이거 쓸 수 있다. 좋았어. 나이스 캐치가 아니고 나이스 공격. 아니, 카일도
やってやるぜ。
지어주겠어? 야떼야지! 얼라? 어디서 많이 들어본 대사인데 이거? 얘도 어차피? 오! 안 죽어? 다시? 한 번 쓰면 못 쓰는 거야? 리드쇼트. 오. 물리방어력들이 높은 놈들이네, 얘네들이. 그리 높은 게 아닐 텐데 왜 이렇게. 일단 필살 써갖고 저거 받고. 나와주세요. 예, 입김 공격. Poison. 안 걸려? 오, poison은 안 걸렸어? 자, 다시 다음 턴.
아즈리아로 떡박 한 대 때려주고 이제 뒤에서 한 번 공격. 카운터! 이거나 먹어라! 저렇게 카운터 되면은 공격력이 더 강해지면 얘가 어떻게. 어이쿠, 회피. 이건 화날만 하겠네. 아루루! 회피 좀 해라. 에이, 아즈리아 왜 맞아 거길. 아즈리아는 꽤 렙업을 해갖고 이제 좀 강해졌는데 얘가.
邪魔をするな。
방해하지마! 그래도 얘가 아직은 좀 어딘지 모르게 맹해.
盟約に応えよ。
맹약에 대답하라. 자, 이렇게 야도씨랑 아즈리아를 통해서 이쪽은 차곡차곡 잘하고 있고. 어이, 어이쿠! 뭐야? 침묵이야? 에이, 난 저건 이제 안 구해. 한 번 더. 나와주세요. 아, 근데 마무리는 누가 하지? 자, 오니비?
行くわよ、鬼火。
가자고, 오니비! 펑! 요렇게 한 대만 때려 놓으면은 마무리도 못해. 어이, 어이, 좀 농담이 심하잖아, 이거는. 아니, 농담이 좀 심하잖아. 어떻게 마무리를 못해, 마무리. 하... 어이쿠, 회피. 너는 근데 다음 턴에 닿는다. 자, 일단은 여기에서 끝! 필살기를 쓰면 끝. 어차피 너는 써도 안 써도 끝장이겠지만 말이야. 근데 필살보다 이게 더 강한 것 같아, 기본적으로. 이거나 먹으라고? 아이쿠.
行くよ
간다고? 오케이.
올라가. 그리고 저격! 마루루가 또 죽여야지. 어이쿠. 어이쿠야.
おやすみなさい。
안녕히 주무세요. 아군 재우기. 넌 일단 다음 턴에 떡밥이야. 그러니까 잠들어라. 어이쿠, 에너지가 좀 달았네. 어딨냐, 에너지 채우는데 여기다. 얘는 끝났고. 자, 어떻게 나올까 이제 저기. 아이쿠. 꽤 아프게 굴잖아. 오오오, 뭐야 저 녀석. 어차피 마무리는 그래, 네가 마무리해. 핫! 2. 그리고 자, 진짜 마무리는 너다.
出てきてください。
나와주세요. 공은 울렸다. 냥냥냥냥냥 냐옹 어퍼컷. 끝.
頑張ったのです。
힘냈습니다. 저 나노데스가 인것입니다였나 원래? 하여간 2층까지는 공략을 했네요. 나도씨는 올릴 거 없고, 스칼렛, 투비, 소노라 더 모아가 아니고 서서 이거 올리고, 카일 올릴 거 없음, 야파 올릴 거 없음, 베르프라우 더블 어택 올리고, 로브 올리고 끝. 자, 그러면 여기서 <clears throat> 제2 계량도 끝났네요. 자, 제 다음 편은 제3계량.